새벽 다섯 시. 아직 해가 뜨기 전 정호 씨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칠십 대 중반이 된 그에게 이른 잠깨움은 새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옆자리에서 들려오던 작은 숨소리가 있었습니다. 규칙적이고 평온한 사십오 년을 함께한 아내 순옥 씨의 숨소리. 이제 그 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향했습니다. 발걸음을 최대한 가볍게 했습니다. 습관이었습니다. 아내를 깨우지 않으려는 배려의 습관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거실에 도착해서야 정호 씨는 자신의 행동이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아무리 큰 소리를 내도 깨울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이 고요한 거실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늘 앉던 안락의자에 몸을 맡긴 채 건너편 빈 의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내가 앉던 그 자리. 매일 아침 거기서 함께 모닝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던 그 자리. 이제는 누구도 앉지 않는 그저 추억만이 머무는 공간이었습니다. 정호 씨의 기억 속으로 아내의 목소리가 스며들었습니다.
여보, 저녁 뭘 해드릴까요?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산책이라도 할까요? 정호 씨, 손이 차가워요. 꼭 잡아줘요.
아직도 귀에 맴도는 그 목소리들. 부엌에서 들려오던 설거지 소리, 베란다에서 들려오던 화분에 물 주는 소리, 거실에서 뜨개질하며 흥얼거리던 작은 콧노래. 모든 것이 멈춰 있었습니다. 해가 떠올랐습니다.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따뜻한 햇살이 거실을 밝혔습니다. 예전에는 이 시간이면 아내가
아, 날씨 참 좋다.
라고 말하며 창문을 활짝 열곤 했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좋아했던 아내. 매일 아침 집안의 공기를 갈아주는 것이 그녀의 첫 번째 일과였습니다. 정호 씨는 천천히 일어나 창문으로 걸어갔습니다. 창문을 열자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마저도 외로웠습니다. 함께 느낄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냉장고를 열고 우유 한 팩을 꺼냈습니다. 예전에는 둘이서 마시던 우유. 이제는 유통기한이 지나기 전에 다 마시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습관처럼 두 개짜리 팩을 사게 되었습니다. 정호 씨는 식탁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둘이 마주 앉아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던 곳. 순옥 씨는 항상 정호 씨 맞은편에 앉아서
오늘 뉴스에서 봤는데
라거나
이웃집 김씨네서 이런 일이 있었대요.
라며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이제는 혼자만의 자리가 되어버린 그 식탁 위에는 아내가 즐겨 쓰던 꽃무늬 찻잔이 고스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하얀 바탕에 작은 장미 그림이 그려진 그 찻잔. 순옥 씨가 신혼 때부터 아꼈던 찻잔이었습니다. 정호 씨는 그 찻잔을 치우지 못했습니다. 마치 그것마저 치우면 아내의 존재가 완전히 사라져버릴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그 찻잔에 차를 우려놓고 앉아 아내가 돌아올 것처럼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오후가 되어서야 정호 씨는 간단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라면 하나. 예전에는 순옥 씨가 라면만 먹으면 몸에 안 좋다며 꼭 달걀이나 파라도 넣어주었는데 이제는 그냥 면만 삶아 먹었습니다. 입맛도 없었고 요리할 의욕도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 집안은 더욱 적막했습니다. 예전에는 이 시간이면 현관문을 여는 소리와 함께
다녀왔습니다.
라고 인사하던 순옥 씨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시장에서 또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돌아온 그녀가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라고 묻던 그 따뜻한 목소리. 하지만 이제는 현관문을 여는 소리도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라고 묻는 목소리도 없었습니다. 그저 혼자만의 발걸음 소리와 혼자만의 한숨 소리가 집안을 맴돌 뿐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더욱 힘들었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놓아도 소용없었습니다. 화면 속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오히려 자신의 외로움을 더욱 부각시킬 뿐이었습니다. 정호 씨는 리모컨을 내려놓고 조용히 아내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순호가 이렇게 혼자 남겨두고 어디 갔니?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정호 씨의 하루는 어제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잠깐 동안 아내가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을 거라는 착각에 빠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빈 부엌, 차가운 밥상, 그리고 혼자 만들어 먹는 김치찌개.
정호 씨, 우리 모임에 나오세요. 혼자 계시면 안 돼요.
이웃들의 권유가 있었습니다. 동네 경로당 모임, 산악회, 바둑 모임. 하지만 정호 씨는 고개를 젓기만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집에 있는 게 편해요.
사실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더 외로웠습니다. 웃고 떠들고 하는 그들 사이에서 정호 씨만 혼자 다른 세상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모든 대화가 공허하게 들렸고 모든 웃음소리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사람은 남아있는데 마음은 어디에도 닿을 곳이 없었습니다. 저녁이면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있었지만 화면 속 이야기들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소음만이 집안의 정적을 깨트릴 뿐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잠자리에서 뒤척이며 옆자리의 빈 공간을 만져보기도 했습니다. 차갑고 텅 빈 그 자리.
이렇게 살다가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정호 씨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삶. 내일이 와도 별다를 것 없고 모레가 와도 마찬가지일 삶. 시간은 흘러가는데 자신만 그 시간 밖에 멈춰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이 오는 것이 부담스럽고 밤이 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혼자라는 것이 이렇게 무겁고 차가운 것이라는 걸 정호 씨는 생전 처음 알았습니다. 그런 어느 봄날 오후였습니다. 정호 씨는 답답한 마음에 집을 나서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지만 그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습관처럼 발걸음을 옮길 뿐이었습니다. 공원 한편에 있는 작은 도서관. 평소에는 그냥 지나치던 곳이었는데 그날은 왠지 모르게 발걸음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도서관 입구에서 잠시 주저했습니다.
들어가서 뭘 하나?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기도 싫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도서관 안은 조용했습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스며들어 책장 사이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한적한 구석자리를 찾아 앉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맞은편 테이블에서 누군가가 작은 소리로 한숨을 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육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 책을 든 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표정에는 정호 씨와 비슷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 그 여성, 영숙 씨도 정호 씨를 발견했습니다. 잠시 눈이 마주쳤지만 두 사람 모두 당황한 듯 시선을 피했습니다. 며칠 후 정호 씨는 다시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곳에 있으면 마음이 조금은 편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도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오래 눈이 마주쳤습니다. 영숙 씨가 먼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호 씨도 어색하지만 미소로 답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 도서관에서 만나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을 무렵이었습니다. 영숙 씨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매일 이 시간에 오시네요.
네, 집에 있으면 답답해서요.
저도 그래요. 집이 너무 조용해서서.
간단한 인사였지만 두 사람 모두 오랜만에 나누는 대화였습니다.
혹시 차 한잔 하실래요? 여기 일 층에 작은 카페가 있던데요.
영숙 씨의 제안에 정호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다른 사람과 차를 마신다는 것이 낯설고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거절하기도 어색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작은 카페 구석 자리에 마주 앉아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호라고 합니다.
저는 영숙이에요. 이 동네 산 지는 오래됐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조차 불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마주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 한편이 따뜻했습니다.
아내분은 어디 계세요?
며칠 후 영숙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호 씨는 잠시 찻잔을 내려놓고 답했습니다.
작년 겨울에 떠났습니다.
아,
영숙 씨의 눈에 이해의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저도 재작년에 남편을 먼저 보냈어요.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설명이 필요 없는 공감이 흘렀습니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 깊고 차가운 상실감을.
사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혼자 남으니까 모든 게 낯설어요.
정호 씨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열어보였습니다.
저희는 사십이 년이었어요. 처음엔 정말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몰랐어요.
영숙 씨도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천천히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직도 옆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보, 일어나요 라고 말하다가 혼자 바보가 된 기분이 들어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도 이건 남편이 좋아하던 건데 하면서 사려다가 혼자 울컥했어요.
두 사람은 각자의 추억들을 조심스럽게 꺼내 놓았습니다. 첫 만남부터 결혼식, 아이들을 키우던 시절, 그리고 함께 늙어가던 마지막 순간들까지.
우리 남편은 마지막까지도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괜찮다, 괜찮다고 하면서.
영숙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호 씨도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제 아내도 마지막에 고마웠어요 라고 했어요. 무엇이 고맙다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따뜻한 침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아요.
영숙 씨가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요. 이런 이야기를 할 사람이 없었거든요. 자식들한테는 괜히 걱정 끼칠까 봐 말을 못했어요.
맞아요. 어머니, 이제 새로운 인생 사세요. 이런 말들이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한테는.
네. 그게 말이 안 되죠. 새로운 인생이라니. 우리는 그냥 남은 인생을 어떻게 견뎌나가느냐가 문제인데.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이해했습니다. 같은 나이대에 같은 경험을 한 사람만이 나눌 수 있는 공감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호 씨는 어떻게 하루를 보내세요?
별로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영숙 씨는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요즘은 이 시간이 기대가 돼요. 여기 와서 정호 씨와 이야기하는 시간.
정호 씨의 마음에 작은 불빛이 켜졌습니다. 오랫동안 깜깜했던 마음 한편에 아주 작지만 따뜻한 불빛이 생겨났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한 달이 더 지났습니다. 정호 씨와 영숙 씨는 이제 자연스럽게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시작된 만남은 이제 공원 산책으로, 때로는 작은 전시회나 음악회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영숙 씨가 벤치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정호 씨도 그 옆에 앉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런 화창한 날씨조차 의미 없게 느껴졌을 텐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벚꽃이 정말 예쁘게 폈어요.
그러게요. 작년에는 이런 꽃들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저도요. 모든 게 그냥 흐릿하게만 보였어요.
두 사람은 함께 벚꽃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정호 씨, 혹시 요리하실 줄 아세요?
아니요. 아내가 다 해줘서. 지금은 그냥 대충 라면 끓이고 김치찌개 끓이고.
저도 혼자 먹으려니까 귀찮아서 대충 때우게 돼요. 그런데 괜찮으시다면 가끔 함께 식사하면 어떨까요?
영숙 씨의 제안에 정호 씨는 잠시 놀랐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 다음 주부터 두 사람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함께 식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숙 씨가 집에서 해온 반찬들과 정호 씨가 사온 과일들을 나누어 먹으며 두 사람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제 손자가 전화했어요. 오랜만에 웃으면서 전화하는 할머니 목소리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정말요? 저희 딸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아빠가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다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었습니다. 깊은 상실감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그 아픔을 혼자 견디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서로의 존재가 위로가 되었고 서로의 웃음이 약이 되었습니다.
이상해요. 사랑한다는 감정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마음이 따뜻해져요.
영숙 씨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젊었을 때처럼 가슴이 뛰고 그런 건 아니지만 편안하고 든든해요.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그래요. 우리 나이에는 이런 동행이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서로 의지하고 서로 위로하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아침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숙 씨와 무슨 이야기를 나눌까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내일 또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호 씨와 영숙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지금 상실의 아픔 속에서 혼자 견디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이십 대의 뜨거운 사랑도 있고 삼십 대의 성숙한 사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들은 것처럼 황혼 무렵에도 사랑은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것은 열정적인 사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이해와 따뜻한 위로, 그리고 든든한 동행의 사랑일 수 있습니다. 상실은 끝이 아닙니다. 상실은 다시 시작하는 또 다른 계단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낸 아픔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아픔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를 새로운 길로 초대합니다. 칠십 세에도 팔십 세에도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초대에 응답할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집 밖으로 나설 용기, 다른 사람과 인사할 용기, 마음을 열 용기 말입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디고 계신 분이 있다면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어디선가 여러분과 비슷한 마음을 가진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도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작은 용기를 내어 보세요. 도서관에 가보세요. 공원을 산책해 보세요. 작은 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그곳에서 여러분을 이해해 줄 누군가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다만 그 모습을 바꿀 뿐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정호 씨와 영숙 씨처럼 따뜻한 봄이 다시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